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는 공과활동 시간이에요. 친구들 오늘도 우리 신나게 공과활동할 준비 되었나요? 되었다고요? 그러면 우리 오늘은요, 하선이 아빠랑 같이 공과활동을 할 거예요. 우와, 재밌겠다. 그러면 우리 먼저 성경 이야기 듣고 그 다음에 공과활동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성경 이야기부터 봐요. 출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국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들은 오랫동안 광야를 이리저리 돌아다니다가 광야에서 죽었고요. 그렇지만 광야에서 또 많은 아기들이 새로 태어났어요. 그리고 그 아기들이 어른으로 쑥쑥쑥쑥 잘 자라도록 하나님은 보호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여전히 큰 민족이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드디어 가나안 땅 아주 가까운 곳에 도착했네요. 친구들, 하나님은요, 어렵고 험한 그 광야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민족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도와주셨어요. 친구들, 오랫동안 광야에서 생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텐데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고 하네요. 그것이 무엇인지 계속 들어보세요. 모세는 광야에서 태어나고 광야에서만 자랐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았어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기 위해서였어요. 왜냐하면 백성들의 엄마와 아빠는 오래전에 하나님의 말씀도 듣고 홍해가 갈라지는 것도 보았지만 광야에서 어른이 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들려주라고 하셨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꼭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을 다해 지키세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아주 지혜로운 백성이 될 거예요. 허허허허.
모세는 아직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열심히 전해주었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는 공과활동 시간이에요. 저는 최하선, 최하준 어린이의 아빠 최은규 집사예요. 만나서 반가워요, 친구들. 최하준 어린이는 큰 형아, 7살 큰 형아가 돼서 지금 어린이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있고요. 최하선 어린이는 유아유치부 3살 반이에요. 친구들 그리고 부모님 모두 반가워요. 자, 이번 공과 활동을 하기 전에 먼저 준비물을 확인해 볼게요. 자, 오늘의 준비물은 바로 공과 활동지 2번이 적혀 있는 공과 활동지와 그리고 2과라고 적혀 있는 스티커, 그리고 풀이 필요해요. 정말 간단하죠? 공과 활동지, 스티커, 그리고 풀만 있으면 돼요. 자, 저는 준비가 다 됐는데 혹시 시간이 필요한 친구는 영상을 잠깐 멈추고 준비해도 좋아요. 자, 그러면 준비 혹시 됐을까요? 그럼 공과 활동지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공과 활동지를 보니까 친구들 여기 커다란 동그라미가 있고요. 그 밑에는 네모난 모양이 있어요. 자, 다 만들었을 때 어떤 모양이 나올지 기대되네요. 우리 친구들 한번 뜯어볼까요? 먼저 여기 점선처럼 있는 부분을 뜯어주면 되고요. 그 밑에는 이렇게 길게 뜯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쉬운 거부터. 자, 밑에 쪽을 뜯어보고요. 자, 이거 먼저 네모난 모양 먼저 뜯었고요. 그 다음 동그라미. 자, 동그라미 딴 따라단 따라단 따 둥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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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 따란 따란 어? 짜잔! 벌써 다 뜯었어요. 짜잔! 자, 엄청 큰 동그라미 그림과 네모 말씀 기둥 두 개가 나오면 끝이에요. 자, 친구들도 다 뜯었나요? 그러면 제가 먼저 네모 말씀 기둥을 먼저 조립해 볼게요.
자, 여기 보면 접는 선이 있어요. 이 접는 선을 따라서 이렇게 안쪽으로, 전부 다 안쪽으로 접으면 끝이에요. 자, 안쪽으로 접고, 안쪽으로 또 접고, 또 접고. 자, 접었더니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 접어서 네모 기둥을 만들었어요. 짜잔. 친구들도 다 접었나요? 자, 친구들도 다 접었다면 여기 풀칠하는 곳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곳에 풀을 한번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은 풀칠하는 곳이나 붙이는 곳이나 뭐 어떤 곳이든 상관없어요. 한 곳에 아니면 두 군데 모두 다 풀을 칠을 하고 슉, 슉, 슉. 오, 이번에는 뭐 이 풀칠하는 곳이나 붙이는 곳이나 칸을 넘어가도 아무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두 개를 꼭 붙이고요. 그리고 꾹꾹꾹꾹꾹꾹꾹꾹 손으로 눌러주면 짜잔! 하진이 아빠는 벌써 다 완성했어요. 이렇게 보니까 네모 상자 같기도 하네요. 처음에는 먼저 이걸 보고 이 성경책이라고 생각했는데 성경책이랑 똑같은 모양이긴 해요. 자, 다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 뭐라고요? 친구들 뭐라고요? 아, 아직 완성이 덜 됐다고요. 맞네요, 맞아. 여기 스티커를 붙여야겠네. 맞아요, 맞아. 그럼 우리 다 같이 네모 말씀 기둥에 스티커를 붙여서 완성해봐요. 우리 스티커, 여기 스티커에서 여기 네모 말씀 기둥에 적혀있는 하나님의 말씀, 똑같은 말씀을 한번 뜯어볼게요. 이 말씀을 떼서 네모 말씀 기둥 가운데 여기 붙이면 짜잔! 드디어 네모 말씀 기둥이 완성됐어요. 스티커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라고 적혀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완성했나요? 자, 저처럼 손을 쭉 내밀어서 보여주세요.
오! 정말 잘 만들었어요. 최고예요, 최고. 우리 더세움 친구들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다 만들었다면 이제 하선이 아빠인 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공과 활동을 하도록 해요. 지금 저는 아직 못 만들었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영상을 잠깐 멈춰놓고 엄마, 아빠, 형, 누나, 언니와 함께 마무리해 보도록 해요. 자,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야 해요. 응? 집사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갈 수 있나요? 궁금한 친구들이 있죠? 우리 함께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해요. 자, 먼저 그림 카드에 스티커를 붙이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뜯은 동그라미에서 이 그림을 먼저 찾아보세요. 아무래도 집에서 가정예배를 드리는 가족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 이 웃고 있는 개구쟁이 아가씨 보이나요? 네, 그렇죠. 초록색 옷을 입은 이 어린이는 키득키득 웃으면서 지금 장난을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부모님들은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장난을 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예배하고 있을 때 이렇게 장난친 적 있나요? 그죠? 많이 있죠? <laughs> 하준이, 하선이도 예배 중에 장난을 많이 치곤 해요. 우리는 때때로 집이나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딴짓을 하거나 장난을 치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어요. 저도 그래요. 저도 그렇고요. 장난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고 목사님 말씀 중에 딴 생각을 잠깐 할 때도 있어요. 하나님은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준을 알려주셨어요. 바로 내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기준이에요. 하나님을 마음 다해 사랑하는 어린이는 예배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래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고 예배를 잘 드려야 해요. 자, 우리 예배를 잘 드리는 어린이 스티커를 한번 찾아볼까요? 자, 스티커가 이제 두 개가 남았는데요. 여기에서 성경책을 펴고 예배를 잘 드리고 <laughs> 있는 어린이 스티커가 여기 있어요. 이거를 떼서 지금 장난치고 있는 어린이 위에 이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오! 자, 친구들, 이렇게 다 붙였나요? 다 붙였다면 이제 저를 따라서 한번 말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에요. 한 번 더 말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에요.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최고! 이번에는 욕심 부리는 어린이가 있는 것 같아요. 뒷면에는 어린이집에서 지금 지내는 것 같은데 두 친구가 있는데 한 친구가 토끼 인형을 가지고 있고요. 한 친구는 토끼 인형을 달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친구가 토끼 인형 가지고 같이 놀자라고 하는데 이 친구 싫어, 내 거야, 같이 놀기 싫어 그렇게 말하면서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렇게 어린이집이나 친구가 놀러 왔을 때나 친구 집에 놀러 갔을 때 이렇게 욕심을 부린 적 있나요? 없어요? 있는 친구도 있고 없는 친구도 있죠? 자, 우리는 때때로 혼자서 장난감을 다 가지고 싶은 욕심이 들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기준을 주셨어요. 욕심은 죄라는 기준이에요. 욕심은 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싫어하세요. 내가 다 하고 싶은 욕심이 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래요. 욕심을 버리고 친구에게도 장난감을 나눠주면서 사이좋게 지내야 해요. 맞아요. 자, 이번에는 장난감을 나눠주는, 토끼 인형을 나눠주는 친구 스티커를 한번 욕심 부리는 친구 스티커 여기 위에다가 붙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 토끼 인형을 나눠주는 친구에게 나눠주는 이 스티커를 떼서 여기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도 스티커 떼서 잘 붙이고 있나요? 자, 짜잔. 자, 이렇게 다 붙이셨나요, 친구들?
아, 잘했어요. 자, 다 붙였다면 함께 저를 따라서 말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에요. 한 번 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에요. 자, 친구들, 그러면 우리 스티커는 다 붙였어요. 이제 말씀 기둥에 이 그림 카드를 끼워보도록 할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봤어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기로 다짐했나요? 자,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기로 다짐한 우리 친구들은 이 네모난 말씀 기둥에 이 동그란 그림 카드를 끼워주세요. 쭉, 쭉 끼워서 가운데 여기 갈라진 부분에 끼워줘요. 짜잔. 잘 안 끼워지기도 하네요. 자, 짜잔! 완성! 와, 다 끼우니까 정말 멋진 말씀 기둥이 됐어요. 다 만든 이 말씀 기둥은 우리 친구들 잘 보이는 곳에 놔둬보세요. 이 기둥을 보면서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친구들, 하준이, 하선이 아빠인 제가 우리 친구들하고 함께 공과 활동을 해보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정말 행복한 시간이고요. 자, 저는 이제 다음 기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도해 볼까요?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친구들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야 하는 걸 알게 됐어요. 제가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와, 친구들 공과활동 진짜 잘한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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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 정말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공과활동 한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수고했고요. 우리 내일 행복한 주일 예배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자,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